소피예요. 오늘은 비교급 최상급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건데요. 자, 우리 친구들 보세요. 여기 보면 원급이라고 적혀있죠.
네.
원급. 비교를 하는 거죠. Comparative라고 그러고 이렇게 최상급은 원래 가장이란다.
왜요? 비교는 어떤
그래서 super, 이렇게 superlative라고 해요. 그런데 원래 단어가 tall 이거잖아요. 그 tall. 근데 비교를 하잖아.
근데
아, 쟤가 더 커 하면은 우리나라는 the라는 말을 쓰잖아. 그러면 우리 여기도 뭔가 the자에 관련된 뭐가 있는데 이게 여기는 er을
B
Tall, tall, taller,
붙이는 거죠. Er. 왜요? 그러니까 우리도 the자를 붙이는 것처럼 외국에도 그냥 이제 영어도 er을 붙이자. 그리고 가장 큰 할 때는 est를 붙이자. 이렇게 약속을 한 거야. 그래서 이게 우리가 grammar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봐봐. 읽어보자. 시작. tall.
tall,
Tall,
더 큰을 taller.
taller,
taller,
가장 큰을 tallest.
tallest,
근데 이렇게 하는데 최상급 앞에는 항상 그런 건 아닌데 거의 이제 the자를 써보자 써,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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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가 있다고 그냥 치고 그러니까 요 뒤에 거만 할게요.
tallest, tall,
The tallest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항상 er을 붙이나요? 근데 이 친구는 large로 이렇게 이렇게 하죠. lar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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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rge 이렇게 하잖아. 근데 e로 끝났잖아. 그러면 er 쓰면 좀 이상하죠. 그래서 그냥 뭐를 쓸까요? r만 붙인 거야.
R,
이렇게 larger, largest 이렇게 larger, largest.
larger,
그런데 보세요. 여기 보면 big 같은 경우는 앞에 모음 있죠? 어? 그래서 big.
bigger, G 두 개, G 두 개,
근데 big, bigger er 쓰고 싶은데 여기 모음이 하나 있어서 그냥 bigger 이렇게 하면 돼요. 그리고 얘가 여기 얘 또 모음이 하나 있어서 biggest.
biggest,
그리고 또 y로 끝난 거 있죠? 여기 뭐 B, 뭐 이렇게 easy 해가지고 y로 끝난 거 있죠? y로 끝난 거는 y를 i로 고치고 easier, 또 얘도 i로 고치고 easiest, the easiest 이렇게 하면 돼요.
I, easiest, easiest.
이게 그냥 뭐 taller, larger, bigger, easier 이게 쉽잖아요. 근데 인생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다고 했잖아요. 그래 뭘 해야 된다고? 이런 것처럼 beautiful이라는 단어가 길어지잖아요. 선생님, 길다 짧다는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음절에 따라서 다른데 거의 모음의 개수에 대해서 따라서 다른데 예를 보세요. taller 보세요. tall에는 모음이 한 개 있죠.
네.
모음이 뭐예요? 그러면 아, 에,
아, A, O,
E, O,
이, 오, 우 이렇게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도 모음이 하나잖아. 선생님, 여기 모음 두 개인데요. 근데 large 할 때 large라고 에 발음을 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요 발음만 해줬기 때문에 일음절이라고 해요. 이런 거를. 하나, large. 그래서 뒤로 갔어요. 뭐 여기도 모음이 하나죠. 근데 여기도 모음이 선생님, 여기는 모음이 두 개인데요. 근데 모음이 두 개가 아니라 선생님 에, 에, 아, 지가 아니고 easy라고 여기 두 개가 합쳐서 발음이 하나 된 거죠. 발음이 하나 됐기 때문에 요거를 easier 뒤로 그냥 보내는 거죠. 그런데 여기는 모음이 몇 개예요? 여기 모음이 몇 개예요?
음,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죠. 그럼 오음절이 아니고 beau 했을 때 요 발음이 한 번, beau, T 한 번, ful 한 번. 그래서 이런 걸 삼음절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일음절 아닌 경우는 전부 다 앞으로 갑니다.
삼음절.
그래서 여기는 more beautiful이라고 그래요. 여기는 most beautiful.
하나, 둘, 셋, 넷.
most beautiful.
사형식이 그래.
more beautiful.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보세요.
사 어쩌고저쩌고요.
아, 요거는 괜찮네요.
인가?
E, E, G 해서 모음이 이렇게 두 개 됐죠.
세 개인데.
발음이. 아니, 그러니까 모음은 세 개인데 이 발음을 한 번 해준 거고.
Second.
그러니까 둘이 합쳐서 하나 발음.
아, 뭔 말인지 알겠다.
easily. 그러면 이음절 됐죠. 그러면 앞으로 갑니다. More easily.
같이 발음이 나는 거는 한 개로 포함한다고요?
Most easily. 이렇게 하시면 된다고.
아, 그렇군요.
괜찮죠? 볼게요. 원래는 여기 보면 hot, hot, 그러니까 더운, 더 더운, 가장 더운을 하고 싶어. 그러니까 결국은 봐봐. 선생님 설명할 때 딴짓 하니까 안 들리는 거지, 틀리는 거지.
잘 풀었어요.
그러면 칠판만 일단은 보세요. 화내는 게 아니라 했죠, 나들. 자, 그러면 비교급은 우리는 the자를 썼고, 최상급 한국말로 가장을 썼는 것처럼 영어는 뒤에 er을 붙여. 그러면 일단 에라 모르겠다. er, 뭐 harder, difficulter, 뭐 cuter, expensiver, 뭐 시발 욕 나오는 막 큰일 났네 이게. 하여튼 heavier, 뭐 thinner, 뜨뜨뜨뜨 하잖아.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이렇게 발음 이상한, 솔직히 expensive 하면 좀 이상하잖아. 여튼 이렇게 하려고 했더니 여튼 근데 보세요. 여기 모음이 하나죠. 그러니까 여기다 er이 뒤로 갔어요.
알았어요.
자, 그러면 다시 여기 보세요. Hotter 하면 o죠.
네.
그러니까 모음이 하나 있으니까 t 한 번 더 적어주고 er hotter. 여기도 t 한 번 더 적어서 hottest, hottest 이렇게 합니다.
아, 오, 맞았어.
근데 difficult는 모음이 몇 개인가 보자. D 하나, P 하나, 커 하나 해서 삼음절이죠.
여러 개요.
그러면 삼음절은 앞으로 갑니다. 그래서 more difficult.
More difficult.
따라하지 마세요. Most difficult 이렇게 하면 돼요.
Most difficult.
근데 cute는 모음이 몇 개요? 두 개죠. 근데 cute라고 그랬어요? 커테라 그랬어요? cute라고 그랬어요? Cute죠. 그런데 이 발음 안 해줬기 때문에 일음절이라고 그래요. Cute. 그래서 얘는 cuter, e로 끝났으니까 EER 하면 이상해서 cuter, cutest 이렇게 하시면 돼요.
오, 맞았어.
아, 다 틀렸어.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expensive에서 X 발음 하나, pen, sive, sive가 아니죠.
네, 네.
그래서 얘는 발음 안 해서 삼음절. 삼음절은 앞으로 갑니다. More expensive, most expensive 이렇게 하면 돼요. 얘는요, heavy, 무거운이죠. Y로 끝난 건 뭐 어떻게 하랬죠? I로 고치고 heavier, heaviest 한다 했죠.
어,
그런데 보세요. heavy에 요게 발음이 한 발음을 한 거, 에 발음. 자, thin.
어, 고쳤다.
이거는 날씬한이에요.
겨우.
더 날씬한을 영어로 뭘까요? 더 날씬한? 모음이 하나 있죠? N 한 번 더 적어주고 er, thinner.
네.
모음이 하나서 thinnest. 이상한데요? 그건 네 생각이고 이상해도 이게 법이에요.
Cheap은 보세요. 모음이 하나죠. 모음이 최F라고 한 게 아니고 싼, 저렴한 cheap이에요. 근데 요게 발음이 하나 발음 취해가 발음이 한 번 났거든요. 그래서 cheaper, cheapest 이렇게 하면 돼요. Bright도 단어가 긴 것 같은 데가 아니라 모음이 하나라서 brighter, brightest 이렇게 하시면 돼요. 얘는 뭘까? 자, 이거 마지막 맞춰보세요.
네?
예.
I로 고치고
Healthy, more healthy일까요? Healthier일까요?
Healthier.
Healthier.
왜? 맞아요. 대박.
한 개, 이거 한 개.
Healthy 해가 에 발음이.
이걸 I로 고치고.
그래. 굳이 이거까지 막 안 해도 돼. 자, 에.
안 돼.
그래서 Y를 I로 고치고 healthier, healthiest. 요게 제일 어려웠죠. Healthiest.
네?
이런 식으로 선생님 이제 또 예시문 나오면 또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하는지 몰랐어요.
Have a good job. Have a good day.
한 개 틀린 사람 손.